우리 언니가 또 이렇게 반찬을 해왔어요. 이거 알타리 김치고요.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건 생채요. 제가 생채 먹고 싶다니까 바로 해왔네요. 자, 요거는 또 배추김치. 요거는 우거지입니다. 내일은 요거 우거지 넣고 청국장을 끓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한우거든요. 요거는 구워서 먹으려고요. 지금 10시인데 지금 10시냐? 10시인데 지금 첫 끼 먹으려고요. 밥하고 있습니다. 이건 우리 딸 선아가 감. 요거 감 오늘 3개뿐이 안 먹었어요. 하루 종일 먹은 게. 그리고 우리 펩시가 떡볶이 사다 보내준 거는 지금 먹지도 못하고 있어요. 오늘 감만 잡았는데요. 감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늦게. 여러분들 고기 구워갖고 오늘 요 생채에다가 요건 알타리잖아요. 알타리에다가 배추김치. 내일은 청국장을 꼭 우거지 넣고 끓여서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